안녕하세요. 빌라마켓입니다. 이번 매물은 부천 심곡본동에 위치한 포룸 매물입니다. 정말 최고의 가성비 매물이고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집 전체가 따뜻한 느낌을 주는 조명으로 시공하였고요. 신발장, 중문은 기본 옵션입니다. 대가족이 모일 수 있는 거실이 보이네요. 참고로 보이는 TV는 75인치입니다. 거실 천장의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 옵션이고요. 주방은 디귿자 아일랜드 구조로 실용성 있게 설계하였으며 창문을 설치하였고 냉장고 자리는 기본 2대이며 상부장 포함한 많은 수납장과 식기세척기까지 보입니다. 메인 욕실 또한 따뜻한 느낌을 주었고요. 창문을 설치했습니다. 첫 번째 방은 드레스룸으로 쓰기 좋은 크기이며 많은 짐을 수납할 수 있는 베란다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사이즈가 꽤 잘 나왔어요. 세 번째 방 역시 성인이 쓰기에도 부족함이 없을 크기고요. 마지막 안방인데요. 굉장히 넓게 빠졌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 옵션이고요. 안방, 욕실도 창문이 설치되어 있어요. 지금까지 심곡본동에 위치한 포룸 매물이었습니다. 분양가는 3억 후반대로 형성되어 있으며 최저실입주금 8천부터 입주 가능합니다. 자세한 문의는 대표번호로 문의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실 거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